자, 등화채집 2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2부를 키자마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놀라운 일. 자, 음료수를 한잔하고 나왔더니 등화에 어떤 곤충이 날아왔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하하, 강원도의 곤충 채집 등화 2부 시작합니다. 아하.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자, 강원도 등화채집 2부. 자, 나와봤더니 곤충들이 마구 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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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 어떤 곤충이냐? 자, 오, 이야, 갱사슴벌레 소형 수컷. 야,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여움의 상징이죠. 근데 오, 이 녀석은 완전히 중형입니다. 이야, 오늘 등화채집에서는 이 녀석이 최대형인 것 같습니다. 와하하하, 멋지다. 아니, 이 녀석은 톱사슴벌레. 근데 왜 뒤집어져 있는 거야 지금? 왜 배치기야 이 자식아. 톱사슴벌레 수컷 중소형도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와하, 좋다. 자, 2부의 멋진 곤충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이야, 멋있다. 가이뿔? 어허, 이야, 어깨 붉은 포인트 예쁘다. 또 한 마리 날라왔다. 근데 자꾸 이게 그러니까 사슴벌레만 찍으니까 딴 곤충 이상하게 나방 외로는 이런 그 갑충이 사슴벌레가 밖에 없습니다. 암컷 갱사슴벌레 날라왔습니다. 이야, 또 아니 톱사인데? 애사가 아니라 톱사 암컷. 근데 야, 왜 이렇게 작아? 와, 톱사 암컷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아하, 어? 이거 뭐야? 톱사가 왜 이래? 뭔 일이 있는 거야 여기 이 동네? 와, 전부 소형입니다. 톱사가 자꾸 날라오는데 암컷들이 전부 소형. 우호. 이야, 이 노린재 예쁘네. 뭐지 이거는? 침노린재 종류 같은데, 이야, 멋집니다. 오호, 이야. 아, 이야, 크다 이거. 와, 맵시벌 종류 같은데 엄청 큽니다. 오호. 와, 톱사가 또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그런데 이야, 이 지역 톱사슴벌레는 진짜 작습니다. 사이즈가. 신기하다. 오호, 이거 재밌는데. 완전히 신생 개체인데 엄청 작은 톱사 암컷들 계속 날라옵니다. 아하.
이 나방 멋있네. 이야, 이거 뭐지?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야. 어라, 이 못생긴 노린재는 뭐지? 어쨌든 <laughs> 노린재도 반가 반가. 이야, 등화가 저기 있는데 여기 와서 앉아있네. 아하, 자식들. 근데 톱사들이 전부 다 소형들밖에 없네. 오호, 대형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멋진 쇠스랑이 턱을 가진 톱사가 보고 싶다. <laughs> 이야, 홍다리도 초소형. 와, 뭐야, 전부 초소형들이야. 여기는 어떻게 된 거야? 아하, 날씨가 추워서 열악한가? 어쨌든 초소형 홍다리가 또 한 마리 포로로 날라왔습니다.
어라 어라, 이거는 뭔 하늘소지? 하여간 예, 잘 안 보입니다만 하여간 하늘소 한 마리 등장. 채집.
아, 등화에는 안 와도 이렇게 근처에는 이렇게 사슴벌레들이 날아와 앉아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등화 채집할 때도 주위에 이렇게 랜턴을 들고 이렇게 뭐가 날라왔나 관찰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사슴벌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톱사 중형 수컷 멋있다. 보십시오. 또 한 마리 등화는 저쪽에 있습니다만은 여기 와서 앉아 있습니다. 오호, 녀석은 아주 그냥 황색이 강한 멋진 톱사슴벌레 수컷 예쁘다. 곧. 아, 잠깐 화장실에 갔다 온 사이에 아하, 톱사 중소형. 이 녀석은 톱사 암컷. 그리고 그 옆에는 아주 다정스럽게 홍다리 사슴벌레 수컷 소형이 날라와서 기어다니고 있군요. <laughs> 재밌는 등화 채집. 왕들은 꾸준히 꾸준히 날라옵니다. 그런데 뭐 특별한 다른 곤충, 어? 뭐야 또 이거. 오호, 이 녀석은 톱사 암컷. <laughs> 사슴벌레가 갑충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은 없네요. 오히려 참 신기하다. 아하. 버슬제지나방 저리 비켜봐. 저리 비켜봐. 그 옆에 너 누구야? 노린재 귀엽다. 노린재 귀엽다. <laughs> 오, 의외의 손님, 의외의 손님. 어이구, 저로 지나가네. 의외의 손님 물탱탱이가, 아, 어이가 없네. 어? 이건 뭐야?
붉은 산꽃 하늘소? 헤헤 정말 에헤. 에? 강사? 에헤 정말 에헤 정말. 뭐야, 다우리아야? 설마 다우리아야? 설마 다우리아야? 아, 홍다리. 야, 진짜 다우리아인 줄 알았다. 얼마나 작은지 마치 다우리아 사이즈의 홍다리 사슴벌레 암컷 되겠습니다. 아하, 너무 귀엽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쩐지 사슴벌레 같더라, 소리가. 슉착. 그렇지. 하지만 소형입니다. 양사슴벌레 수컷. 그래도 소형이 한 마리 슉 소리를 내면서 턱커덕 앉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하, 멋지다. 진부의 양사 수컷. Good.
이야, 멋있다. 이야, 멋있다. 이야, 멋있다. 톱사 등노랑 나방. 이야, 멋있다.
이야, 제법 큰 강사 암컷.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 종충으로 쓰지. 어? 이거는 뭐지? 풍뎅이. 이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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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뭐요?
우후. 이야, 계속 뭐 크기는 작지만 그래도 꾸준히 강사슴벌레 수컷, 홍다리 사슴벌레 암컷 계속 날라옵니다. 아하, 이야, 이것이 바로 등화의 묘미죠. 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이 녀석은 바로 깔따구 하늘소. 더듬이 하나는 어디다가 버리고 왔니? 이 녀석아. 깔따구 하늘소. 오, 멋진데. 오, 멋진데 강사. 근데 야, 어떻게 대형이 한 마리도 안 날라오냐, 강원도인데. 신기하다. 아하.
착 도착했습니다. 강사 암컷. 근데 사이즈들이 확실히 여기가 추워서 그런가 신기하네. 작네. 어이쿠, 날았다. 오호씨, 야, 이거 웃긴다. 이거 여기에 좀 안 어울리는 곤충인데. 오호, 헤라클레스 암컷이 <laughs> 장수풍뎅이 암컷이 여기 있네요. 오, 사이즈도 작지 않네. 이게 원래 여기 살 놈이야. 근데 이상하다. 여기까지 이게 있어. 와, 대단하다. 이것은 한번 종충으로 한번 써서 이쪽 고성 진부의 장수풍뎅이 한번 번식시켜 보겠습니다. 와, 이건 재밌다. 오, 이야, 제일 큰 것 같은데 이거. 오호, 수컷 장사슴벌레 수컷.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턱 멋있다.
꾸준히 날아오는 사슴벌레들. 톱사 암컷.
개미지옥. <laughs> 명지잠자리.
오, 깨끗한 왕물결. 아하, 채집해 갈까 말까. 어라, 이 강도래는 좀 다른 놈이네. <laughs>
명나방 멋있다. 오, 이 잎벌레 반짝반짝. 오, 이 사슴벌레 버둥버둥. <laughs> 오잉? 오잉? 아하, 버든하늘소 암컷. <laughs> 아이고, 재밌다. 버들버들. 어허. 야, 이 톱사들이 전부 단치입니다. 아, 아무래도 뭐 여기서 날씨가 추우니까 환경이 안 좋으니까 그런 걸까요? 어쨌든 쇠스랑이 큰 톱사를 오늘 한 마리도 못 봤습니다.
이야, 먼지벌레 오늘 처음 봤네. <laughs> 갑충이 그만큼 없는 날입니다. 아하. 등화 채집을 하다 보면은 주변에 이렇게 곤충들이 붙어 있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너는 도대체 정체가 뭐냐? 잎벌레냐 뭐냐? 너는 또 정체가 뭐냐? 아하, 재미납니다.
오, 이 녀석은 좀 크네. 제대로 된 톱사 암컷 한 마리가 날라왔습니다. 제법 큽니다. 아하, 깨끗한 톱사 암컷.
<laughs> 양사 수컷 한 마리 또 푸르릉 날아왔습니다. 재밌다. 긴 가입불노린재? 이야, 매력적입니다. 멋있다.
또 강사 수컷. 이야, 근데 진짜 아주 그냥 일관되게 사이즈가 작습니다. 이야, 정말 웃긴다.
이런 것이 바로 강도래.
이런 것이 바로 날도래. 생뚱맞네. 부전나비, 너는 왜 온 거야 여기에? 자식 정말. 하하.
예쁘다. 무늬 정말 예쁘다. 녹색은 항상 우리에게 뭐 안정감을 준다고 할까요? 멋있다. 나방 정말,
정말 웃긴다. 이 지역은 완전히 뭐 사슴벌레 다른 종 <laughs> 아종처럼 이런 사이즈의 그 강사들만 날라옵니다. 오, 귀엽긴 한데, 아하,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자, 오늘의 등화 채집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재밌었습니다. 뭐 거대한 놈이나 이런 놈은 없었지만은 마리수는 뭐, 네?
자, 오늘 등화채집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곳에서 많은 곤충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등화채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넌 또 뭐냐? 넌 또 뭐냐? 톱사 대형 암컷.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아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